기다리세요.
오, 와, 뭐야 이거? 이거 그건데? 저기 시로코 그로기 상태 개지리는데? 찐 시로코네, 찐 시로코. 존나 잘 만들었는데? 나 이거 입고 다녀야겠다. 이거 한 번 입고 버리라고 나한테 만들어줬는데 이거 한 번 입고 버릴 게 아니라 존나 잘 만들었는데? 아, 이게 뚫피가 아니야. 와, 근데 이거 아바타 지리지 않냐? 역대급인데? 아, 크리처도 좀 좋은 걸로 바꿔야 되겠어. 에게는? <laughs> 에게느가 딱이냐? 에게는 귀엽네. 아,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대박인데? 와, 대박인데 이거? 와, 장난 아닌데? 진짜 같지, 그치? 찐 시로코. 아이, 고마워. 잘 쓸게. 당분간 이걸 입고 다니겠습니다. 깐지나네요. 뭔가 마을에서도 나만 보일 것 같아. 그치?
자신의 실력을 확인하기에는
<laughs> 사람들 많이 서 있어도 나만 유독 보일 것 같아. 되게 진하게. 그치? 주목받기 딱 좋구만. 오케이, 좋아. 잘 쓰겠습니다.